한 달에 월천 찍게 해드립니다. 사기꾼 새끼들이지. 제일 사기꾼은 어딘지 아세요? 대학교야. 대학교 학비 겁나 많이 받아가잖아요. 몇 천만 원씩 받아가잖아.
성공팔이 사기꾼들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마치 스마트 스토어로 돈을 번 것처럼 위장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하고 싶은 사람들을 계속 꼬셔가지고 강의를 하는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주식으로 돈을 번 적이 없지만 주식 강의로 돈을 벌어서 계속 수강생들을 모아가지고 주식 강의를 하는 그런 사람들 뭐 넘쳐납니다. 거르려면 결국에는 내가 더 시장에 대해서 이해하고 공부하는 수밖에 없죠. 강사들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분위기인 경우 경계를 하긴 해야 됩니다. 전형적인 종교 마케팅이기 때문에 강사가 의도를 했건 안 했건 강사의 전문성이나 강의에 만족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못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면 강사가 커트하기도 전에 추종자들이 나를 커트하고 욕해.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곳들은 잘 뜯어봐야 돼요. 실제로 이 수강생이 삶이 바뀌어 있는 모습이 팩트인가를 팩트 체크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강사를 칭찬하는 수강생일수록 잘 되지 않은 수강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피최면성이 높다고 해요. 피최면성이 높은 수강생들일수록 강의 쇼핑 중독에 빠져서 돈을 많이 쓰고 자기 인생에 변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경계를 하고 보셔야 돼요.
저학력자가 성공팔이하면 사기꾼인가요?
해당 분야의 학위가 높지 않고 나왔어도 좋은 대학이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확률인 것 같아요. 확률. 내가 예를 들면은 부동산 전문가야. 이 사람의 이력을 보니까 서울대 부동산학과 학사 졸업, 서울대 부동산 대학원 졸업, 이 사람이 부동산 강의를 한다 라고 하면 적어도 이 사람은 부동산에 진심이잖아요. 똑똑한 사람은 맞잖아. 부동산으로 돈을 얼마나 벌었고를 따지기 전에 머리는 좋은 건 맞고 부동산에 진심인 건 맞죠. 왜냐면 일관성 있게 부동산만 파왔으니까. 이것만 보고 찐이다 라고 할 수는 없죠. 실제로 이 사람이 부동산학과 교수지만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돈을 잘 벌었나? 다른 문제니까. 그죠? 경영학과 교수가 대표가 아니잖아요. 학력의 끝판왕인 교수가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얻고 싶은 문제 해결의 포인트를 그분한테 못 얻을 수도 있어요.
1,000만 원짜리 강의 팔면 사기꾼인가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비싼 강의를 판다고 해서 사기꾼 새끼는 아니에요. 막 500만 원짜리 강의 팔고 1000만 원짜리 팔고 너 나쁜 새끼. 그렇게 치면 제일 사기꾼은 어딘지 아세요? 대학교야. 대학교 학비 겁나 많이 받아가잖아요. 몇 천만 원씩 받아가잖아. 다 사기꾼 새끼들. 말도 안 되는 거죠. 항상 이 자본주의 논리는 상품의 효용성에 따라서 금액이 정해지는 거예요. 5천만 원짜리 강의인데 몇 억을 벌게 해주면 좋은 강의잖아요. 강의가 비싸다고 해서 안 좋은 강의가 아니죠. 그런데 비싼 강의를 파는 사람들 중에 사기꾼들이 많을 확률이 큽니다. 30만 원짜리 강의를 팔아서 돈을 벌려면 몇백 명, 몇천 명한테 팔아야 돼요. 30만 원짜리 강의를 많은 사람한테 팔려면 모든 분야든 마찬가지지만 찐 후기들이 많아야 돼요. 한번 구매했던 사람들 만족도가 높아야 되고 쌓이고 쌓여야 돼요. 왜냐면 단기간에 몇천 건 몇만 건을 팔기는 쉽지 않아요. 저단가인 사람들은 대체로 찐 후기들을 쌓아가면서 차곡차곡 쌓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10만 원을 내고 3시간짜리 강의를 들었어. 그러면 납득은 되는 거지. 강의 준비하고 실제로 들인 시간이 10시간이 넘을 텐데 최저시급 쳐도 사실상 사기꾼은 아닌 거죠. 똑같이 3시간을 했지만 엄청나게 내용이 좋았어. 근데 이걸 1,000만 원을 받아. 사기꾼처럼 느껴질 확률이 높지. 그 구조만으로도. 그래서 단가가 높은 경우에는 몇 명한테만 팔아도 고수익이 나요. 한 달에 10개 팔면 1억씩 벌어. 그럼 시간에 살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한데, 뭐 제가 그 강의를 다 들어보진 않았지만 가격 대비 효용성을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안 좋은 후기가 퍼질 확률이 낮아요. 많은 사람들이 애초에 결제를 안 할 거잖아. 그러니까 그 강의의 진실을 아는 사람이 모수가 너무 적다는 거야. 1,000만 원짜리를 10명이 들었어. 1억을 벌었지만 내 강의가 안 좋다고 퍼뜨릴 만한 사람은 10명밖에 안 되는 거지. 사기꾼들은 내 강의가 만족도가 별로 높지 않다라고 하면 단가를 확 높여버리고 인원수를 적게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오히려 오래 가면서 돈은 더 많이 벌고 부담도 없는 거지.
한 달에 월천 벌게 해드립니다 말하면 사기꾼인가요?
두 달 만에 1,000만 원 벌게 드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사기꾼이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이미 너무 과대 허위 광고들이 많잖아요. 내가 진짜 실력이 있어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뻥튀기를 해야 돼. 하지 않으면 내가 진짜 실력자여도 나한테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찐 전문가도 일단 나한테 오게 해야 보여줄 거 아니에요. 진짜 전문가들 중에서도 마케팅 대행사를 쓰던가 아니면 마케팅 직원들을 쓰던가 아니면 약간의 과장 허위 광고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전문가를 거르는 방법은 내가 준 전문가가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절대 알 수가 없어. 이 사람 말 잘하고 전문가다 라고 느끼는 건 내 무의식이거든요. 근데 이 무의식은 나의 지식과 경험에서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거는 잘 말하는 것처럼 느껴져. 여러분들이 비싼 강의를 들을 때는 비판적 사고도 발휘해보고 커뮤니티가 있다면 수강생들의 before after 성과가 있는지도 들여다보고 하는 과정들이 꼭 필요할 거라고 봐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